안녕하세요, 박닝겐입니다. 네, 자, 오늘은 이제 마인크래프트 워크샵 모드로 이제 제가 만든 가면라이더 네크롬의 워크샵 파일을 네, 같이 배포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이번에는 가면라이더 고스트에 나온 세 번째 라이더 네크롬의 워크샵 파일을 배포할 거고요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뭐 이제 설치 방법이나 뭐 그런 거는 이제 고스트랑 스펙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뭐 특별히 따로 영상을 네, 굳이 <laughs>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만약에 사용 방법과 설치 방법 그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제가 가면라이더 고스트 워크샵 파일과 스펙터 워크샵 파일 배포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고스트랑 스펙터의 그 배포 영상을 보시면 설치 방법과 사용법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네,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